로이폴로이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
자, 시청자 주원님과 대결.
그래서 원샷 언제 하는 거임?
주원이가 나랑 같은 편이고요. 시청자 짱짱맨님과 태성님이 상대편입니다. 상대는 진지하다. 하마돈이 나와서 모래를 깔고 울멧을 낀 빅 모기맨이 나와서 모기 빌런이 모두를 정리하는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? 잠깐만. 태성님 잠깐만. 내 첫 번째 지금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면 코사노인데? 저거 맞아? 코사노 맞아? 아니 코사노 무엇? 선출 이걸로 가자. 요대로 가는 게 낫겠다. 일단 태성님은 랜드 선출 나올 것도 같고. 원샷 언제 하냐고 물어본다고? 아니 원샷은 뭐 안 되는데 어떻게 해. 안 되는 걸 내가 초능력으로 해결할 수도 없고. 자, 가보자. 주비토야, 형만 믿어. 형만 따라와. 형이 캐리해줄게. 오, 벽갈이로 나왔는데? 역시 하마돈. 코사노 나왔다. 뭐야 이거. 야 코사노 진짜 나왔는데? 잠깐만 기다려봐.
더불어맛있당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.
코사노 뭐야?
형 믿다 안 하니만 못해.
아니 야 레알로다가 코사노 나왔는데? 뭐지? 뭘 하겠다는 거죠? 자, 일단 코사노가 나왔고요. 코사노 이로치 처음 본다. <laughs> 일단 나도 코사노 샘플이 하나 있는데 나는 어떻게 짰냐면 스텔스록이랑 맹독 그리고 역시 스락을 까네요. 저게 제일 나아. 저거 말곤 답이 없긴 해 사실. 자, 스텔스록. 자, 서로 호흡이 안 맞았죠? 좋았어. 턴 방어했다. 한 턴 이득 봤다. 좋았다. <laughs> 좋았다, 좋았다. 자, 하마돈 들어가고요. 그리고 크레세리아. 아, 이길 마음 만땅이다. 크세 하마돈 무엇? 이러면은 저거 울멧이겠죠? 아쿠아 브레이크? 아, 쟤 아쿠아 브레이크 있구나. 뭐야? 아키 열매다. 오, 울멧이 아니었어요. 아키 열매 크레세리아 무엇?
이걸로 가자. 이거 크세 쪽은 이제 냅두고 그냥 내비둬버려. 야, 주비토야, 너 벽 다 깔았으면 빨리 교체해. 하품 같은 거 있으면 쓰고. 가입 패턴이 승인 허락 중이래요. 야, 그 뭐야, 지금 카페 운영자 있나요? 야, 그냥 자동 가입으로 해. 자동 가입해. 그거 뭐 승인 그걸로 하는 거야? 귀찮지 않아? 아, 자동 가입하면 그 광고하러 오는 사람들이 막 올려나? 아, 그래. 아, 일장일단의 장단점이 있구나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그렇다고 하네요. 자동 가입을 하면은 자꾸 야짤이나 광고 같은 거 올리는 사람들 때문에 안 된다 그러네요. 바다형도 야해요. 머리가 다 벗고 있잖아요. 넌 강태다. 아니야. 바다야, 이성을 찾아. 바다야, 이성을 찾아야 된다. 바다야, 이성을 찾아. 철저하게 나는 무시를 하는데? 야, 근데 크세 냥오닉스 둘 다 진짜 더럽게 튼튼하다. 그건 맞다. 진짜 튼튼하다. 레알로다가 튼튼하네. 자, 그리고 토게데마루. 야, 이럴 거면은 트릭룸을 쓰면 안 됐는데. <laughs> 크세가. 이거 트릭룸 써줘가지고 오히려 thank you야. 아니, 이거 리얼로 thank you야, 이거. 가자. 아, 속이 다 귀찮게 하네. 형, 만약 크레세리아가 메가진화에서 체력 방어 특방 30씩 올라가고 집만 들고 오면 어떨까요?
조니조스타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
모르겠어.
형 만약 크레세리아가 메가진화에서 체력방어 특방 30씩 올라가고 진맘 들고 나오면 어떨까요?
어떻게 되려나? 아, 이거 <laughs> 야, 크세나 철화고야 같은 단단한 거 갖고 오지 말아봐. 귀찮다. 나이스! 크세 잡아주고. 좋았어. 독지르기다.
근데 요즘 진짜 필드가 너무 사기야, 사기. 아, 역시 빅 모기맨. 내 이럴 줄 알았다. 모기맨이 안 나오면 뭔가 허전하지. 나올 줄 알았다. 빅 모기맨을 상대를 해야 되는데 크세가 울멧을 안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. 그렇다면 메시붕이 울멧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. 아니네. 오니? 드레인 펀치? 아하, 이거 보스로라는 진짜 물리로 잡으려 그러면 안 돼요. 답이 없어요. 지금 딜 보셨죠? 딜 안 들어가. 저 녹조 모기 빨리 잡으러 가자. 야, 주비토야, 그 뭐야, 저 모기만 잡을 거 가지고 와. 모기만 잡으면 되거든. 필터, 이게 거기다가 얘 특성이 메가진하면 필터기 때문에 진짜 물리로는 잡을 생각하면 안 돼. 이걸로 가자. 이거는 헤라클로스가 진짜 대활약하기에 가장 적합한 그림이다. 이보다 좋을 수가 없다. 오니? 저 자세는 독제트인가요? 뭐죠? Acid Poison Delete. 나한테는 안 통하니까 헤라클로스에게? 설마 아무것도 못한다고? 응, 그럴 일 없어. 자, 짤 버티고요. 어? 이 녀석 잠깐만, 살짝 느낌이 어허, 이거 청문회 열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검찰 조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, 이거 나를 저격한 거 아니겠지? 기분 탓이겠지? 자, 일단은 뭐 그래도 토게데마로 잡았기 때문에 오케이. 검찰 조사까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. 안 돼! <laughs> 리자몽이다. 아, 저거 와자몽이면 나 보스로라 아무것도 못하는데. 야, 헤크라 리자몽 잡아야 된다. 액자몽이다. 아, 근데 지금 반피여가지고. 근데 어차피 리자몽은 나를 치든 헤라크로스를 치든 날 치겠지? 아, 헤라크로스를 치네요.
좋아요, 좋아요. 메시붕 날개시기. 야, 쟤 냅둬 그냥. 메시붕 그냥 냅둬 버리자. 아우, 징글징글하다 진짜. 안봉? 안봉 아주 좋죠. 액자몽 넌 댐졌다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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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자몽. 에몽가? 야, 에몽가야, 너 메시붕 쳐줘, 메시붕. 야, 리자몽 내가 처리할게. 주비토야, 너 메시붕 잡아야 된다. 저 나 못 잡는다. 이걸로 마무리하자. 아니, 너 뭐해? 아니, 주비토야, 너 뭐해? 아, 비행이 없대? 아, 그렇구나. 야, 그럼 우리 메시붕 어떻게 잡어? <laughs> 주비토야? 야, 이거 우리 큰일 났는데? 서포팅용이라 비행 기술이 없다고? 아, 그래? 야, 우리 메시붕 어떻게 잡아야 돼? 와, 큰일 났다 이거. 어떻게 잡긴 뭘 어떻게 잡아. 킹드라로 잡지. 주원아! 영미야! 가자. 2대1, 2대1 구도기 때문에. 어? 에몽가 빗뿌리기라고? 야, 너 요번 판에 처음으로 네가 나한테 도움되는 거 했다. 잘했다, 잘했다. 하펌. 버텨봐. 야, 하드 캐리. 에몽가 하드 캐리.
MVP님 후원 2,000원 감사합니다. 하지 마, 포기하면 편해.
형은 뭐 했는데, 야, 이거 내가 다 했지. 뭔 소리야, 킬로야. 야, 이거 내가 다 했잖아. 어이가 없네. 아, 날씨 사라졌다. 그러나 다시 비바라기 쓰면 된다. 가자. 비 한번 다시 깔아줘. 다시 비바라기 가자. 뭐라고? 주비토 삐져서 비바라기 안 쓸 거라고? 주비토야 미안해! 한 번만 봐줘! 장난이었어. 안 돼! 야, 비를 뿌려야지 뭐하는 짓이야.
응, 비바라기 없어도 잡아? 좋았어. 야, 다행이다. 자존심은 그래도, 야, 자존심은 차렸다. 해롱해롱 무엇?